아니, 나 혼자 이 킬 했잖아. 너희는 뭐하냐? 하, 잘 좀 합시다.
아니, 사람이 나와야 잡지. 아무도 없는데 어케 잡냐. 에이아이 두 마리 잡고 겁나 나대네. 적당히 해라, 개엑스엑스야.
똥꼬에 거머리 붙여서 빨라버릴라.
니꼬 X 잘라버린다?
어,
아니, 삼등부터 삼등.
어, 진짜요? 어디요?
네, 먹었어요.
아, 자랑하신 거네요? 사번님 진짜 중학생 맞아요?
네?
변성기 온 거예요?
성기 왔어요.
어,
고추 이미 털 났어요.
어,
털 안 났죠?
예?
털 안 났잖아요.
전 났는데요?
털 안 가면 다 터뜨려버린다, 타이어.
아니, 타이어 터트리면 우린 못 타고 가요.
아니, 빨리 가라고, 이번아.
아니, 갑자기 왜 이번한테 반말 써요?
저 여자친구 데리고 와도 돼요?
아, 데려오세요, 데려오세요. 삼 번님, 최대 티어 몇이에요?
저 골, 골드 one, 골드 one.
이 게임 얼마나 하셨어요? 이거 몇 년 하셨어요?
저 사 년이요.
사 년 했는데 골드 일이라고요?
네.
오, 오. 삼 번님,
네.
공부 잘해요?
어, 아니요. 보통?
친구는 많아요?
게임 사고로만 만나, 아니, 만고.
아니, 그, 현실, 학교의 친구예요, 학교 친구, 현실 친구.
어? 여자친구도 포함돼요?
아, 예, 여자친구 포함해가지고 몇 명이에요?
세 명이요.
그, 여자친구랑은 어쩌다 만난 거예요?
여자친구 없는데.
예, 아까 있다 하셨잖아요.
거짓말이요.
아, 거짓말이에요?
네.
혹시 이렇게 채팅 볼 줄 몰라요?
아니요. 어, 채팅 어떻게 봐요?
아니, 배그 사 년 했는데 채팅 보는 걸 몰라요?
이거 어떻게 해요?
이제 그만하라고.
안 돼. 아니, 이거 말고. 아니, 진짜.
그래, 이제 게임은 게임일 뿐이야.
어, 예, 잘 자요.
네.
키 커요. 키 몇이에요?
백오십사요. 끊을게요.
<laughs> 잘 가요.
끊을게요.